오세요.
그래.
수정아, 가서 아빠 좀 깨워.
네.
늦도록 일어날 기미가 없는 성범.
아빠, 빨리 일어나.
음, 우리 공주님.
얼굴 왜 그래? 얼굴
아빠한테 쓰레기 냄새나.
쓰레기 냄새.
어우, 구수해.
자기, 빨리 일어나. 나 출근해야 돼.
어, 좀 아픈데.
아, 왜 때려?
당신 정말 언제까지 이럴 거야? 사업 실패했다고 인생까지 실패할 거야?
아, 아침부터 인생 얘기라고 그래, 기분 나쁘게.
난 당신을 보면 기분이 나빠. 어? 도대체 샤워는 언제 하고 안 한 거야? 더러워 죽겠어.
아유, 어떻게 살아요?
아, 몰라, 몰라, 나 잘 거야.
일어나, 일어나!
성범과 살면서 아내는 성질만 나빠졌다. 그날 밤. 늘 그렇듯 놀고 먹는 성범. 그런 성범이 챙기는 게 딱 두 가지 있다. 텔레비전과 가족 중에서 유일하게 성범을 좋아하는 사람, 바로 딸 수정이.
좀 사가줄까? 야. 에이.
성범이 딸을 아끼는 마음은 누구보다 크지만 그 방법은 참 구질구질했다.
어, 설마!
눈에 보이는 먼지만 겨우 털어내고.
자, 수정이 아.
아기가 어떡해요?
왜 애를,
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?
왜?
애를 먹여, 왜?
지난번에도 당신이 바닥에 떨어진 걸 그냥 먹여서 수정이 병원 갔었잖아.
어우, 조심해야죠, 애긴데.
아, 바닥이 더러웠겠지.
당신 손이 더러운 거겠지. 한 번만 더 그래. 아주 그냥 가만히 안 둘 거야. 수정아, 손 씻으러 가자.
성범은 아내가 왜 화를 내는지 알지 못했다.
참 내 오빠지만 참 꼴 보기가 싫다.
아, 남매예요.
피차 일반입니다.
그러고 보면은 세환이가 참 착해. 아니, 오빠는 더럽기론 일 등이고 이거 게으른 거는 챔피언인데 말이지. 우린 자기랑 비교하면 오빠는 참 그냥.
참 그냥 뭐, 참 뭐, 뭐.
아니, 벌써 이혼 당해도 싸지 뭘.
이혼? 너는 네 걱정이나 해, 이 사람아. 남편한테 착 붙어가지고 감시하고 앉았고, 아니 남편 피를 말려라, 피를. 너 그거 의처증이야, 알아?
의부증이거든?
민망해진 성범, 분위기를 바꾸는데.
먹을래?
아, 치워!
집안의 애물단지 성범은 어떤 상황에서도 기가 죽지 않았다.
안 움직이려. 저게 더 힘들겠다. 저게 더 힘들겠다.
한편 무심의 회사에서는 긴장감이 흐르고 있었다. 경쟁사를 이기기 위해 밤낮으로 회의가 이어졌는데.
근데 그 신제품 출시가 얼마 안 남았는데 기술개발부에서는 왜 이렇게 일을 더디게 합니까? 이러다가 그 출시일 놓치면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닌데.
부장님, 저희 팀원들도 전부 다 휴가 휴일 반납하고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. 출시 일정에는 절대 차질 없도록 하겠습니다.
그때 눈치 없게 울려대는 무심의 휴대전화.
여보세요?
응? 자기야? 자기 뭐해?
아니, 나 지금 바빠. 끊는다.
이씨, 받자마자 바쁘다고 하면 섭섭하잖아.
자기, 나 지금 진짜 바빠.
알았어. 자기야, 너무 바쁘더라도 밥 꼭 챙겨 먹고 내 생각도 짬짬이 하고.
아이고.
알았지?
어, 어, 그래.
사랑해.
알겠어.
아이, 빨리 사랑한다고 말해, 빨리.
어?
회의 중인데. 아, 빨리. 말 안 하면 나 안 끊는다.
어?
어떡하죠?
사랑해.
어, 어.
무심은 아내의 상황 때문에 눈치 볼 일만 늘어갔다.
그러네요.
영린의 사랑은 그랬다. 시도 때도 없이 확인을 받아야 하고 장소와 상황에 구애받지 않으면 잠시도 틈을 주지 않고 남편을 긴장시키는
아이, 깜짝이야. 아, 뭐야?
자기 나 사랑해?
깜찍하거나 또는 끔찍한 영린만의 표현법이었다. 수정이를 데리고 오랜만에 집 밖으로 나온 성범.
아,
동네 아이들은 성범의 정체가 궁금했다.
아저씨, 거지예요?
거지 아니야.